여러분은 화라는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이 마음의 통증이 괴롭다는 이유로 피하거나 참아버리거나 아픈 만큼 버럭 소리 지르고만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아프고 괴로운 감정, 화, 분노 등에 대해서 솔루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살면서 시시때때로 일어나는 마음 중에 하나가 바로 화, 분노 등의 감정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 있는 대응 방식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가 화를 참아버리는 방법입니다. 화가 나는 대로 화를 내면 대인관계에 여러 문제가 발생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그냥 내가 희생한다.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하는 식으로 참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참는 건 진짜 희생이 될 수가 있어요. 어쨌든 화는 나는데 그것을 꾹 누르고 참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가 몸으로 가버리는 경우가 생겨버립니다. 위로 가면 위염, 장으로 가면 장염. 자신의 제일 약한 부분에 염증이 생기고 암으로 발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식이 화를 버럭버럭 내버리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는 참다 참다 못 참고 화를 버럭 내게 되고 습관이 되어서 또 계속 내게 되고 본인은 속이 후련하기도 한데 사실 잠깐 시원한 것뿐이죠. 마음의 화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그 화를 접한 주변인들의 마음에는 큰 상처가 남아버리죠. 이 방법은 결과적으로 나도 아프니 너도 아파라. 같이 죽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화가 나는 환경을 외면하거나 피하는 방법입니다. 참는 것도 너무 큰 스트레스고 화를 내는 것도 너무 큰 스트레스다 보니까 상황을 외면하거나 피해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인생이라는 것은 절대 끝까지 피할 수 없는 것이 진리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인연, 부모, 부부, 자녀 간의 문제에서는 더 크게 부딪히게 되죠. 여러분은 어떤 대응 방식으로 살고 계신가요? 어떤 대응 방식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일까요? 셋 다 나를 더욱 힘들게 만드는 선택이라는 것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계시죠?
세상에는 이 화라는 감정을 기회로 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마음을 보는 기회, 내 마음을 아는 기회, 내 마음의 주인이 되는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알려주는 통증에 대해 근본 원인을 발견하고 그 원인을 해결함으로써 온전하고 건강한 마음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마음 랩소디에서는 여러분의 화, 분노라는 감정이 마음을 공부하고 자유하는 영적 성장의 기회가 되도록 돕겠습니다. 우선 먼저 경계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제가 경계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게 될 텐데, 경계라는 것은 일상생활에서 부딪히게 되는 모든 일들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내가 천둥 번개를 보고 화가 났어요. 이럴 때 천둥 번개에 화가 난 상황을 경계다라고 표현할 것입니다. 내가 떼를 쓰는 아이를 보고 화가 났어요. 이럴 때 앗, 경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나를 제외한 모든 일과 환경, 일상생활에서 부딪히는 모든 상황을 경계라고 합니다. 이 경계라는 단어 잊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나는 순간 화라는 감정의 폭풍 속으로 퐁당 들어가 버립니다. 마음이 너무 아프고 괴로우니까 화를 참고 화를 내고 화를 외면하는 선택을 하기에 급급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첫 번째 미션은 멈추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멈추고 알아차린다. 현실은 화가 나는 즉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각자 그동안 해오던 습관대로 참거나 화내거나 피하거나 하는 대응 방식을 향해 달려갈 것입니다. 그러나 화를 다스리기 위한 마음 공부의 시작, 화가 나는 순간 스톱! 저쪽을 향해 달려가는 마음에 브레이크를 걸고 제정신을 차려보는 것입니다. 앗, 경계다! 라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고 그래서 내가 화가 나고 있구나. 과속하던 차가 쉽게 스톱이 안 되듯이 감정의 폭풍 속으로 달려가는 데 익숙해진 분들은 브레이크가 잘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한 번, 두 번, 스톱, 앗, 경계다. 알아차리는 연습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날 스톱이 되고 어느 날 앗, 경계다 하고 알아차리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현실에서 반드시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대응 방식에 대해 살펴보시고 화를 자유화하는 마음공부 일 단계, 화가 날 때 자동적으로 반응하게 되는 마음을 스톱, 멈추는 연습, 앗, 경계다 라며 지금 상황과 내 화를 알아차리는 연습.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브레이크 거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 마음의 힘을 키운다는 생각으로 도전해보세요. 화가 나야 마음 멈추는 연습을 할 수 있으니 오늘부터는 화가 많이 나면 날수록 좋겠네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잔소리 타임! 주의사항, 잔소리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지금부터 시청 금지 바랍니다. 세상에 공짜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요리하는 방법, 머리로 다 안다고 해서 실제 요리를 잘할 수는 없겠죠. 요리 잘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으면 방법을 알아야 하고 결국 방법대로 끊임없이 해봐야 합니다. 처음엔 실력이 없겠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꾸준히 연습하고 해보면 언젠가는 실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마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는 마음을 다스리기 위한 많은 길이 있습니다. 첫째 중요한 것이 좋은 방법을 만나야 하고, 둘째로 중요한 것이 그 방법대로 내가 실행을 해봐야 합니다. 화, 분노 등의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이 동영상을 보시고 그냥 이런 방법도 있구나 지식 습득으로 지나치지 마세요. 한번 현실에 적용해 보세요. 화가 나는 순간 유념하는 것입니다. 분노의 폭풍 속에서 스톱 하고 알아차린다는 것이 처음엔 정말 힘드실 겁니다. 차라리 이판사판으로 성질대로 하고 끝내는 게 더 쉽고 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 그대로입니다. 해결될 수 없습니다. 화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마음 랩소디와 인연이 된 것도 어찌 보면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부디 생활 속에서 마음 공부를 도전해보는 오늘이 되시길 빕니다. 파이팅!